안녕하세요. 스피킹 스토리입니다. 대화 상대의 손과 팔의 움직임을 잘 해석하면 상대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상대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손과 팔의 동작은 무엇이 있는지와 상대의 손과 팔의 동작을 통해 상대의 속마음을 읽어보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호감을 줄 수 있는 손과 팔의 동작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악수할 때 힘쓰지 마세요. 상대에게 기억에 남는 인상을 주기 위해 힘을 주어 악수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되려 자신의 우월성을 나타내게 되는 부정적인 면이 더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대다수의 문화권에서 악수는 가볍게 이루어집니다. 특히나 상대를 멀어지게 할 생각이 아니라면 악수하는 동안 다른 손으로 상대의 손을 감싸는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손가락질보다 손바닥을 펴고 가리켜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손가락질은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무례한 행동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간혹 싸움의 발단이 되기도 하지요. 법정에서도 변호사나 검사의 피고에 대한 손가락질은 자칫 배심원들의 불쾌감을 낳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실제로 마이클 잭슨의 심판에서 원고의 어머니는 배심원단을 향해 계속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행동을 했고, 이 재판에서 마이클 잭슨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따라서 손가락질보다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여 가리키는 것이 긍정적이고 호감적인 행동이 됩니다. 세 번째는 테이블 밑에 손을 숨기지 마세요. 말하는 동안 손을 감추면 상대방이 의혹을 품게 됩니다. 법정에서 증인이 손을 숨기게 되면 이 경우에도 역시 배심원들은 증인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부정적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타인 앞에서 외모를 다듬지 마세요. 친밀하지 않은 관계에서 상대방이 말하고 있을 때 마치 관심이 없다는 듯 어깨에 먼지를 털거나 머리를 매만지는 등 자신을 다듬는 것은 무례한 행동으로 상대의 말에 대한 거부의 신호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손을 맞잡고 꽉 쥐거나 깍지를 끼지 마세요. 이러한 손의 동작은 낮은 자신감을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상대의 의도를 간파할 수 있는 손의 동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손떨림과 손톱 물어뜯기입니다.
떨리는 손과 손톱 물어뜯기는 특정한 상황에 따른 스트레스 반응입니다. 의식하여 긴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손의 움직임이 너무 없을 때입니다. 속단해서는 안 되지만 손이 너무 움직이지 않는다면 대개 뇌 활동이 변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러한 변화는 현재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한 확신이나 애착의 감소를 반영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을 문지르거나 손가락을 교차해서 문지르거나 손가락으로 손바닥을 문지르는 손동작입니다. 의심하고 있거나 낮은 자신감과 약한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사람은 두 손바닥을 마주해서 가볍게 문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거나 초조하면 손가락으로 손바닥을 문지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손을 천천히 무릎 위로 거두어들이는 동작입니다. 이런 식의 거리두기는 심리전을 나타내는 단서로 보통 위협을 느낄 때 발생하게 되죠. 그렇다면 상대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는 팔의 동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팔을 옆구리에 직선으로 놓거나 가슴에서 양팔을 교차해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동작은 위협을 당할 때, 학대당할 때, 걱정할 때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팔의 움직임을 최소화할 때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떳떳하지 않을 때 팔이 뻣뻣해지게 되는데 눈에 띄지 않기 위한 범죄자들의 사전 행동에서 이러한 동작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양손을 허리에 대는 모습입니다. 엄지손가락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엄지손가락이 엉덩이 쪽으로 가 있는 자세는 남성에게는 영역 주장과 권위, 지배의 강력한 표현이 될 수 있고 여성에게는 강력한 비언어 표현으로 자신감 표현 그리고 협박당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나타냄으로써 평등한 기회를 얻는 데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변형된 형태로서 주머니에 손을 넣은 상태에서도 엄지손가락이 보여지게 되면 무의식 중에 상대로 하여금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에 반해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향하는 자세는 덜 권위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자세입니다. 네 번째는 머리 뒤에 깍지 낀 손과 팔의 자세입니다. 동물들에게서 자신의 우월함과 힘을 경고하기 위해 목을 쭉 빼서 늘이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되는데, 머리 뒤로 깍지 낀 손을 대는 사람의 모습 역시 편안함과 우월함의 표시입니다.
다섯 번째는 손가락을 벌려 테이블 위를 짚는 팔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동작은 확신과 권위의 의미심장한 영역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는 자연스러운 팔의 스킨십인데요. 상대방의 팔꿈치와 어깨 사이에 어딘가를 접촉하는 방법은 상호 신뢰 관계를 좋게 형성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프비아이에서 이십오 년간 특별수사관으로 근무했던 조내버로가 쓴 FBI 행동의 심리학 중에서 손과 팔의 움직임으로 파악할 수 있는 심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상이나 사회생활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조내버로의 FBI 행동의 심리학에서는 손과 팔뿐만 아니라 얼굴, 다리, 몸의 움직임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 다리에 대한 내용 역시 흥미롭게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리에 관한 이야기도 나누어 보겠습니다. 매일이 산뜻하고 행복한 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